나왜 이래? 나 입이 이렇게 안, 나 입이 왜 이렇게 커졌지? 응? 헤, 응? 헤, 에? 해. 해? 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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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거 뭔가 이상해요. <laughs> 저 표정이 너무 무서워졌어요. 저, 저. 에 뭔가 이비 이비 아왜 어, 이래 무슨 짓을 하신 거예요 뭘 바꾸신 거예요 줄여 애다 줄였어 오씨 깜짝 놀랐네 왜 이거 왜 이걸, 이걸 왜 만지셨지?